안녕하세요. 시즌 시작 전 2025 KBO 순위를 예상해보았는데요. 리그가 끝난 현재 최종 순위 비교와 반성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시작부터 하나 일치합니다. 이호준 감독 컷하고 하트 선수가 떠나며 9위를 예상했지만 막판 연승으로 5위를 하며 와일드카드에 진출했습니다. 비슷하게 예상했습니다. 전반기 롯데 3위하며 가을야구 갈 것 같았지만 12연패하며 최종 7위 마무리했습니다. 24년 이숭용 감독의 운영을 보고 비슷한 7위를 예상했지만 강한 불펜진으로 3위를 했습니다.
유후, 오예.
두 번째로 일치합니다. 가을야구 못 가는 중위권 예상했는데 6위 맞췄습니다. 투자가 있었지만 매년 낮은 성적으로 가을야구 턱걸이 예상했으나 투수들의 강한 화력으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라인업 변화가 없어 24시즌과 비슷한 성적을 예상했으나 탄탄한 선수진과 신구 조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며 통합 우승을 했습니다. 4위로 마무리하고 가을야구 때 SSG 꺾고 플레이오프까지 진출했으니 거의 3위인 걸로 칩시다. 리찐 얄못이네요. 시즌 전 콜어빈에 속았고 시범 경기 때 젊은 선수들 잘하길래 2위로 예상했습니다. 근데 뒤에서 2위를 했네요. 시즌 시작 전 많은 분들이 지난 우승팀 기아를 1위로 예상했습니다. 기아 이외의 팀을 1위로 예상하면 얄못이라는 여론이 있었고 김도영의 강함으로 저도 기아를 1위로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기아는 올해 8위를 했습니다. 최종 결과 예상순위 10개 중 2개 맞췄습니다. 아직 얄못이지만 더 공부해서 다음 시즌에는 3개 이상 맞춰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